자, 오늘도 어, 정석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뭐 누군가에게 백 명 중 한 명이라도 어, 도움이 될 만한 제 생각이나 제 연습 방법 어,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골프는 어, 제가 많은 사람을 보고 저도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거치고 다른 많은 사람을 봤을 때 제일 골프가 안 되는 이유는 그냥 고정관념이에요. 아, 골프만큼 유독 기본을 절대 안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처음부터 내리게 받고 뭐 스윙 아크라든지 백스윙 어깨 턴이라든지 그렇게 주입을 시켜서 그거 안 하면 안 된다라고 주입을 시키는 운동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탁구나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물론 처음부터 제대로 배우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그건 뭐 볼링 뭐 치다가 보면은 그렇게 이제 점점 레슨을 받죠. 근데 골프는 유독 처음부터 똑딱이부터 시작해서 어 뭔가 자기가 기본적으로 공을 어느 정도 쳐내기 전에 너무 기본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니까 그게 오히려 독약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거리 문제, 거리가 안 나는 사람들이라든지 뭔가 스, 스, 어, 스윙, 어, 스트라이킹이라고 하죠. 스윙을 하는 능력, 어, 그런 것들이 부족한 사람들 중에 제가 봤을 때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골프는 또 거리를 보내기 위해서 레슨에 전부 다 뭐 구십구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예요. 거리를 보내려면 무조건 스윙 아크를 크게, 백스윙 크게, 어깨턴 크게, 백스윙을 어떻게 크게 하고 어깨턴을 어떻게 크게 하고 스윙 아크를 유지를 하면서 그런 레슨이 많죠. 예, 근데 어, 아까 말했듯이 골프는 반대로 생각을 하면, 하면 돼요. 기본적으로 다 자기들이 본인들이 다 생각하는 게 뭐 골프의 기본을 몰라서 골프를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다 아는데 안 되는 거는 그걸 바꿔서 생각을 할 때 오히려 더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거리라고 생각하면 아까 말했지만 처음부터 백스윙, 레슨의 모든 부분은 백스윙을 크게, 어깨턴을 크게, 어떻게 하면 뭐 상하체 분리, 상체는 꼬고 뭐 이런 레슨이 많은데, 실제 거리가 나는 사람들은 뭐 요런 사람들 많죠. 뭐 테니스를 배우고 뭐 배드민턴을 배우고 그런 이제 그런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좀, 어 뭐 피지컬도 있고 그런 사람들 중에 거리가 나는 사람들은 진짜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백스윙이 굉장히 작은데 거리가 간다. 뭐 몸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게 제일 거리의 팩트일 수도 있어요. 어, 요즘에 백스윙 작은 사람들 많죠. 뭐 존 람도 그렇고 뭐 토니 피나우도 그렇고 굉장히 백스윙이 작은데 거리가 나가는 거는 백스윙이 굉장히 작은데도 나갈 수 있는 기술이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피지컬도 뭐 존 람도 거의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니까 그렇다고 있지만 그런 기술을 가지고서 작은 백스윙도 멀리 나갈 수 있는 기술을 키워야 그 다음에 점점 백스윙이 넓어지면은 커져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무조건 크게 해서 이렇게 세게 날릴 생각을 하지 말고 한번 바꿔서 내가 그럼 과연 어떻게 백스윙을 정말 자기가 생각하는 작게 해도 거리를 보낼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그 거리를 늘리는 연습을 하세요. 자, 여기서 백스윙을 요만큼을 하면은 당연히 그냥 요만큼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요만큼을 치지 더 세게 치려고 안 하거든요. 뭐 요만큼 정도는 숏 게임 연습이니까. 그런데 거리를 늘리고 싶거나 아까 말한 스윙의 스트라이킹을 늘리고 싶으면 내가 한 삼십 미터 보낼, 어, 보낼 백스윙으로 백 미터를 보내는 연습을 하세요. 백 미터 이상, 백 미터 이상 갔죠. 뭐 이거 삼 번이니까 많이 나가긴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백스윙을 최세, 최대한 넓게 해서 거리를 보낼 생각이야. 뭐 구력이 일 년이든 오 년이든 십 년이든 모든 구력 통틀어서 전부 다, 다 그렇게 노력을 하니까 한번 바꿔서 자기가 얼마, 그러면 대체 얼만큼 백스윙을 작게 해도 내 능력은 거리를 보낼 수 있느냐, 그거를 자꾸 연습을 하시면 오히려 이 기술이 훨씬 더 늘어요. 왜냐면 백스윙을 크게 하면 일단은 이 샤프트가 멀리 가니까 어떻게 세게 휘두르면 공은 멀리 가거든요. 근데 백스윙 때 굉장히 작게 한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작은 공간에서 이 스피드를 만들어내면서 멀리 보내는 거는 정말 기술이 좋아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지금 뭐 오 번입니다. 오 번. 그러면은 저는 보통 장타, 저도 장타를 내려면 백스윙 이렇게 크게 하고 오버스윙을 하면서 뭐 이렇게 쳐요. 네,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근데 기술을 좀 더 늘리고 싶다. 아, 아니면은 뭐, 뭐 오버스윙 한다고 뭐라 한다. 그러면은 저도 굉장히 좀 백스윙을 작게 하고 그 다음에 제 기준에는 굉장히 작게 해서 이렇게 멀리 보내는 연습을 합니다. 화면으로 보면은 백스윙은 내가 요만큼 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만큼 들면 실제로 화면에서, 아이고 아까 카메라를 켤 때 배터리가 간당간당 하던데 결국 끊겼네요. 네. 다시 어, 굉장히 작게 올린다 생각해도 어느 정도 백스윙이 다 완성이 돼 있죠. 어, 근데 자기 화면이라는 거는 자기는 요 정도의 백스윙만 든다라고 생각해도 요 정도 들어야지, 요 정도 들어야지, 그래 이제 쳐야지라고 생각하면 이거에 한 두 배는 올라가요. 예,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 요 정도 백스윙이 됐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저는 한 요만큼 정도밖에 올렸, 올렸다는 느낌으로 든 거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좀 작게 올려서 작게 올려서 많이 보내는 이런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에 지금 똑같은 백칠십오 미터 뭐 백팔십이 미터 같죠? 오 번인데 뭐 그러면 갈거리 다 가죠. 오 번이면 백팔십 미터 갔으면 뭐 성인 남성 중에 굉장히 좀 잘 거리가 나는 편이죠. 근데 방금 정도의 느낌의 똑같은 백스윙으로 만약에 제가 그냥 어, 뭐 기술을 써서 거리를 더 보내려고 하는 스윙이 아닌 그냥 방금 정도의 스윙으로 그냥 편안하게 스윙을 한다. 그러면은 뭐 한 백오십칠 미터가 갔네요. 그러면 벌써 한 십삼 미터? 어, 아, 이십삼 미터인가? 갑자기 계산이 힘들어. 어쨌든 어, 그 거리가 차이가 나죠. 그죠? 그래서 이 작은 백스윙에서 자꾸 멀리 날리는 연습을 하다가 하다가 보면은 여기서 채를 다루는 능력이 생겨요. 요즘에 팔자 스윙이 굉장히 유행을 하죠. 뭐 조지 겐카스 지지 스윙이 나오기 전에 팔자 스윙이 이미 리드베터의 A 스윙이 이렇게 팔자 스윙을 하면서 야구 배트를 들듯이 그렇게 이제 하면서 했는데, 리드베터의 A 스윙은 우리나라에선 별로 안 알려져서 잘 모르지만 조지 겐카스의 지지 스윙이 들어오면서 팔자 스윙이 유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팔자 스윙 자체가 굉장히 작은 백스윙으로 크게 치려고 하는 스윙이에요. 예. 물론 팔자 스윙하는 조지 겐카스나 아니면은 조지 겐카스의 뭐 이제 뭐 배우고 있는 매튜 울프 같은 경우에 오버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긴 하지만, 실제로 팔자 스윙은 내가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 빼면은 그냥 세게 이렇게 칠 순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팔자 스윙이 유행하는 이유는 굉장히 작은 백스윙으로도 다운스윙에 크게 해야지 이게 팔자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어쨌든 요건 여담이긴 한데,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익히, 익히는 게 굉장히 좋은 게 작은 백스윙으로 자꾸 멀리 날리려는 노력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내가 손목을 쓰는 방법을 알고 싶다. 그러면 손목을 이렇게 코킹을 빡 하고 이렇게, 어이구 생크났네. 갑자기 쳐서 이렇게 해도 손목이 사용은 되겠지만 조금 딱 들어서 바로 손목으로 빡 공을 때리는, 제 뒤, 뒤에서 민성하면 조금 딱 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손목을 탕 사용하는 이 느낌을 공을 탕 튀기듯이 그런 손목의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근데 백스윙을 손목을 쓴다고 백스윙을 이만큼 해버리면 거기서는 이제 공을 탕 튀기는 느낌을 못 받아요. 그래서 손목, 그리고 팔꿈치도 마찬가지, 팔꿈치도 이렇게 탕 튕기는, 그러면 어깨가 튕기고 그 다음에 몸도 여기서 내가 그냥 백스윙을 하고 몸을 이렇게 돌리면 땅을 맞는 느낌이 뭔가 이렇게 강하게 임팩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몸도 작게 해서 딱 잡아두고 벽을 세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작은 백스윙에서 크게 보내려고 할 때 굉장한 이런 기술들을 써야 멀리 나가고 이런 기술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굉장히 작게 들어서 멀리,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 기술을 점점 점점 크게 가지고 가야지 정말 백스윙의 아크라든지 어깨 턴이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이 시너지 효과를 얻-, 얻으면서 거리가 나는 거지, 마냥 백스윙을 크게 해서 그냥 쳐서 거리가 나는 거는 실제로 자기의 기술로 내는 게 아닌 그냥 샤프트가 헤드가 멀리 갔다 오니까 그냥 당연히 그냥 적게 하는 것보다는 원심력이 더 커져서 그냥 거리가 좀 더 나간다, 이렇게 되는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거리를 더 못 늘리지 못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굉장히 작게 멀리, 오 번인데 백팔십이 미터. 그리고 아까 말한 이 기술을 점점 점점 올려서 백스윙을 크게 해도 이 기술을, 아이고 이거 뒷땅이다. 아이씨. 아, 그래도 백칠십삼 미터 같네요. 백스윙을 크게 해서 작은 그 백스윙에서 익혔던 기술을 스윙 아크를 크게 하면서 동시에 그 기술을 빡 집어넣으면 이렇게 그 기술을 시너지 효과를 얻어서 스윙을 굉장히 아까 말한 스트라이킹을 굉장히 좋게, 그러면 거리가 늘어나죠. 그죠? 그러면서 점점 거리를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장타하려고 무조건 이렇게 <laughs> 백스윙하고 오버스윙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요걸 더 연습을 많이 해요. 예, 그래, 왜냐면 예, 저는 기술을 늘리는 그런 재미가 좋아서 골프를 하는 사람이라서 점수를 잘 내기 위해서 골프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술을 늘리는 재미가 좋아서 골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꾸 하다가 연습을 하다 보니까 백스윙을 크게 해서 얻는 그런 느낌의 기술이라든지 그런 뭐 이론들이라든지 몸이 깨닫는 것보단 작게 하면서 점점 커지는 그게 몸이 훨씬 더 좀 골프 스윙 그거에 대해서 더 잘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니까 어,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세요. 굉장히 작게, 어이, 쎄, 호쾌하게 요렇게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laughs> 연습을 하시면은, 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